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사 학년도 시월 이십사 번 지문에서 가져온 두 개의 문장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가주어, 진주어 그리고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장에 사용된 it을 우리가 흔히 가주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 that절을 진주어라고 하죠. 학자에 따라서는 여기 it을 가주어 대신에 형식상의 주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그와 대립되는 개념으로서 that절을 내용상의 주어 이렇게 이야기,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건 이제 편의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명칭에 구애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래 여기가 이제 주어 자리인데요. 주어 부가 너무 길죠. 그래서 주어 부가 너무 길어서 어, 뒤쪽으로 이렇게 그 위치를 바꾼 거죠. 위치를. 그래서 뒤쪽에 주어를 뒤쪽으로 두니까 그러면 이 자리가 이제 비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비어 있는 자리에 주어가 필요하니까 형식상의 주어 it을 아, 사용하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해도 되고요. 음, 그리고 이 영어에는 이제 그 end focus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뒷부분에 초점을 둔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쪽의 내용이 더 사실은 중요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that절의 내용이 중요한 어, 정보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정보를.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that절 안에서 이 improve가 동사입니다. 그죠? will improve가 이렇게 동사인데 주어가 에이아이죠. 그런데 이 동사의 목적어가 다시 주어인 에이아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재귀대명사를 사용해야 됩니다. 가령 여기에 재귀대명사를 사용하지 않고 it을 사용하게 되면은 주어 에이아이와 다른 명사인 it을 가리키는 그런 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it과 itself가 이제 가리키는 대상이 달라지는 것이죠. 요즘에 어, 재귀대명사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봐두셔야 하고요. That절 안에서는 and가 병렬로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동, will improve 그리고 will provide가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숙어처럼 외우는 어, 그 표현이죠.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라는 그런 어, 표현입니다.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우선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콤마가, 콤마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관계대명사 who나 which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 who나 which의 선행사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가리킬 수도 있고요. 때에 따라서는 명사 구를 가리킬 수도 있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앞문장 전체를 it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것은 문맥에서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앞, 앞에 나와 있는 절 전체를 가리키는 it으로 이렇게 판단을 해야 의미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which는 and it, 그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를 우리가 관계 대명사로 전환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이렇게 환원을 시킬 수가 있을 텐데 이때 가리키는 it이 앞에 나와 있는 이 절 전체를 가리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이 진화를 해서 새로운 차원으로 가는 것이죠. 새로운 차원으로 우리 지식이 진화를 하는데 그거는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다. 그렇게 하면은 이런 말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은 그 전체를 받아야 돼요. 그렇게 하는 과정이 우리에게 이거 이것을 제공해 준다 이렇게요. Provide A with B 그러면은 A에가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with, B, with 다음에 B에가 사물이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적인 자극을 제공해 주고 그 다음에 또 등위 접속사 and가 병렬로 또 연결해 주네요. 새로운 insight와 그 다음에 창의성을 불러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요. 음, provide A with B를 순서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be for 또는 be to 전치사가 좀 바뀝니다. for하고 to로요. 그때는 A가 됩니다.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